삼성전자가 1년 만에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삼성전자를 사는 이유는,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 주가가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5만원대까지 한번 터치를 하고 다시 올라왔거든요. 5만원대 <laughs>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랑 이제 한 2년 전쯤 됐죠. 2년 전에 이제 삼성전자를 모아가 보자, 정말 최저가다 이러면서 시작했던 구간이 55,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곡차곡 적립식으로 모아가서 한 8만원 정도에 정리를 했었죠. 그랬던 삼성전자가 지금 다시 이제 5만원대를 터치할 정도로 내려오게 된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이제 떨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3분기 실적이 좋지 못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좀 우세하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AI 시장에서 HBM 메모리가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HBM을 납품하기보다 지금 중국의 H22라는 곳에 들어가는 HBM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중국에서 자기네들이 자체 개발을 할 것 같은데, 자체 개발을 하면은 뭐 엔비디아에도 못 팔고 있고 중국에도 못 팔게 되면은 이건 최악의 상황이 오는 것이 아니냐 이러면서 또 떨어지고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 현재 동남아, 호주, 뉴질랜드에서 대규모로 삼성전자가 감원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지금 블룸버그 통신을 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좀 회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88,000원에서 지금 뭐 거의 6만원 초반이죠. 6만원 초반까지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삼성전자를 모아가 볼 생각이거든요. 왜냐면 늘 그랬습니다. 위기는 늘 기회였죠. 그래서 우리가 뭐 주가는 어떠한 이유에서든 항상 떨어집니다. 그 떨어지는 순간에 잘 모아놨다가 다시 회복이 되면은 또 팔아서 수익을 내는 그걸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2회차까지 샀고요. 오늘은 3회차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구입해 보시죠. 구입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조금 이상한데요. 뭐 매수나 구입이나 뭐 비슷하죠. 저는 지금 이제 한 달에 500만 원씩 사고 있고요. 지금 세 번 샀네요. <laughs> 이번이 네 번입니다. 세 번 사서 1,500만 원 정도 샀고요. 500만 원씩 세 번, 1,500만 원 샀고요. 지금 수익률은 마이너스 8.9%, 마이너스 9% 정도 되죠. 그리고 손해가 지금 97만 원, 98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대략 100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2년 전에 투자했을 때도 손해로 시작했습니다. 당연하죠. 뭐 우리가 딱 사자마자 뭐 이렇게 반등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내려갈 때도 사고 올라갈 때도 사고 내려갈 때도 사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손해인 구간에 있다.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 17% <laughs> 많이 지금 손해네요. SK하이닉스는 마이너스 1.6%, 네이버는 마이너스 1%. 보니까 SK하이닉스랑 네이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또이또이죠. 지금 마이너스 1%긴 하지만 1%는 거의 손해가 없다고 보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지금 17% 정도 손해를 보고 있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삼성전자에 조금 힘을 실어주려고 해요. 원래는 좀 돌아가면서 이렇게 샀는데 오늘은 삼성전자를 500만원어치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뭐 300만원, 100만원, 100만원 이렇게 살까 좀 고민을 하다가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 느껴지기도 했고요. 제가 지금 삼성전자를 500만원 가지고 있는데 500만원어치를 한번 더 사게 되면은 제가 보유한 수량만큼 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마이너스 수익률이 마이너스 9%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오늘은 삼성전자를 한번 매수를 해볼 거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61,400원, 61,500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네요. 그럼 61,400원에 한번 매수를 걸어놔 보도록 할게요. 뭐 매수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매수는 한번 걸어놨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시 반이 되면은 이제 거래가 체결이 됐으면은 됐다고 뜨고요. 아니면은 이제 거래가 체결이 안 될 텐데 한번 3시 반에 거래가 체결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시간이 남아서 말씀드리면은 SK하이닉스도 비슷한 반도체주인데 왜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요? 뭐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18%이고 SK하이닉스는 마이너스 1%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은 SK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12단짜리 뭐 1단, 2단, 3단 이렇게 쌌잖아요. 12단짜리 HBM3E 이 메모리에 양산에 돌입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삼성전자보다는 이 HBM 시장에서는 SK하이닉스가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많이 떨어졌었는데 최근에 이제 연말까지 자사주를 4천억 원어치 매입한 후에 소각을 하겠다 이랬거든요.
주식시장 마감 4분 전입니다.
소각이라는 말은 이제 없애겠다는 뜻입니다. 시총이 4천억 줄어드는 거예요. 그 말은 그만큼의 가격 상승이 올 수 있다는 뜻이죠. 근데 시총 4천억을 없애도 실은 뭐 1.5% 정도 오르는 게 맞긴 합니다. 저 정도 비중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그것도 호재는 호재죠. 그래서 지금 네이버랑 SK하이닉스는 나름 호재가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는 악재만 있죠. <laughs> 이게 조금 애매한데 삼성전자가 우리가 망할 것 같진 않잖아요. 이렇게 망할 것 같진 않을 때는 우리가 또 한번 이런 악재 속에서 투자를 좀 과감하게 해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삼성전자가 망하면 실은 우리나라가 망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고 그렇게 호락호락 망할 기업은 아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을 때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 차트를 조금 볼까요? 이렇게 주봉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쯤에서 모아가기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55,000원에서 모아갔는데 51,000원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더 많이 떨어지긴 했죠. 한 10% 정도 이제 손해를 보긴 했는데 이렇게 차분하게 또 다시 반등을 해줘서
주식시장 마감 2분 전입니다.
우리가 이제 8만 원에서 팔고 나왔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또 떨어졌으니까 아, 삼성전자가 지금 보게 되니까 5만 원대에서 8만 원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구나. 현재로는 뭐 가까운 과거 한 4년 정도 과거를 보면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구나 라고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사이에서 투자를 좀 이어나가시면 좋습니다. 물론 저도 삼성전자가 뭐 많이 올라가서 12만 원, 20만 원 이렇게 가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제 그건 좀 욕심인 것 같고 그냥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팔자, 뭐 저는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대략 한 30% 정도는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부리지 말고 이렇게 삼성전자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때 팔고 사고 하면서 수익을 조금 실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얘기했더니 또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3시 29분입니다. 그러면은 1분 후에 우리가 이제 원하는 가격에 체결이 됐나 안 됐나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체결이 될까요? 지금 호가창을 보니까 61,400원, 300원 왔다 갔다 하니까 장이 마감이 됐죠. 한번 다시 조회를 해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네, 됐네요. 61,300원에 82주가 체결되었습니다 하고 나왔죠. 아까 저는 61,400원에 걸어놓긴 했는데 61,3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내가 만약에 그보다 높은 금액이었다면은 종가 기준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건 좀 여러분들이 하나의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보유 잔고가 149주가 됐고요. 지금 아까는 마이너스 18%까지 갔었죠. 네, 지금은 마이너스 9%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립식으로 모아가다 보면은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저 마이너스를 좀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적립식이 진짜 좋다라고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요. 제가 하는 투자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 재판은 저런 방식으로 좀 투자를 해나가는구나 하고 하나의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좋고요. 절대 저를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차근차근 또 적립식으로 주식을 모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